안녕하세요. 어우미 브이로거 조연서입니다. 오늘은 종강도 했으니 후배와 함께 스터디도 하고 방학 계획도 세울 겸 별관도서관 그룹 스터디실에서 이렇게 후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니, 우리 왔어.
어, 왔어? 그래서 너희 이번 방학에 뭐 하려고? 계획 있어?
아직 딱히 생각 안 해봤는데, 토익?
으이구, 너 방학 때 공부해놓으면 좋은 거 토익 말고 모르지? 그럴 줄 알고 언니가 방학 때 이, 삼 개월 안에 따기 쉬운 자격증들 세 종류로 나눠서 정리해왔지. 그러면 우선 회사 생활 적응 및 기본 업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자격증들부터 알아볼까? 첫 번째로는 자격증을 잘 모르는 사람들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컴퓨터 활용 능력, 일명 컴활이야. 컴활은 사무에 필요한 컴퓨터 사용 전반을 다루기 때문에 실제 업무를 보는데 매우 유용해. 따라서 공기업이나 사기업 입사 시에 기본적으로 다들 취득하는 그런 자격증이야. 컴활에는 일 급과 이 급이 있는데 이 급은 단기간에도 충분히 취득 가능해. 일 단계 필기와 이 단계 실기로 나뉘어져 있는데 이해도를 위해서 실기부터 하고 필기를 하는 걸 추천한다고 해. 두 번째로 소개할 자격증은 컴활과 함께 공부하면 시너지가 나는 ITQ 정보기술 자격이야. ITQ 또한 난이도가 높은 편이 아니어서 쉽게 준비할 수 있어. 또 실무 중심의 작업형 문제가 출제되어 활용도도 높지. 아이티큐는 컴활과 달리 실기시험만으로 이루어져 있어. 주어진 파일을 열고 지시사항대로 문서를 편집한 뒤 전송하는 방법으로 시험이 이루어진대. 마지막으로 엠에스 오피스 프로그램 활용 능력을 증명하는 자격증 모스야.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발급하는 자격증이어서 그 공신력과 정확성을 인정받을 수 있는 국제 인증 자격증이라는 특징이 있어. 모스도 오직 실기로만 이루어져 있고 네 과목 중 엑셀이 가장 어렵기 때문에 엑셀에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하는 것을 추천해. 과목별로 시험 순서를 바꿔도 되는데 파워포인트를 맨 처음에 푸는 게 좋다고들 많이 얘기하더라고. 그럼 이제 공무원, 공기업뿐만 아니라 사기업에서도 가산점을 인정받을 수 있는 자격증에 대해 알아볼까? 공무원, 공기업뿐만 아니라 사기업에서도 가산점이 있을 수 있는 자격증으로는 우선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이 있어. 일명 한능검은 승진 시에도 가산점으로 작용되는 경우가 많아. 따라서 취준생뿐만 아니라 직장인들도 다 함께 준비하는 그런 자격증이지.
두 번째로 소개할 케이비에스 한국어 능력 검정시험은 공무원 인채용과 공기업 공채는 물론 대학 및 대학원 입시에도 가산점을 받는 그런 자격증이야. 케이비에스를 비롯한 지상파 언론의 피디, 기자, 아나운서를 지망하는 언론 고시생들에게 언론 영역 등의 채용 및 승진에 꼭 필요한 그런 필수적인 자격증이야. 케이비에스 한국어 능력 시험의 과목에는 듣기, 읽기, 국어문화, 어휘, 어법이 있고 이 순서대로 기출을 많이 풀어보는 것을 추천해. 그럼 마지막으로 기획, 마케팅, 디자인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자격증에 대해 알아볼까? 첫 번째로 소개할 기획, 마케팅, 디자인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자격증은 지티큐야. 지티큐는 디자인 프로그램 자격증으로 국제 자격증이야. 디자인 직종을 준비하고 있다면 필수적으로 취득하곤 하지. 요즘은 일반 사무 직종도 포토샵을 이용해 작업하는 일이 많아 더 많은 분들이 취득하고 있는 추세야. 지티큐는 유튜브 영상만으로도 충분히 독학이 가능하대. 자주 사용하는 단축키를 먼저 익히고 유튜브에서 지티큐를 검색해 풀이 영상을 보면서 따라해보면 좋을 것 같아. 마지막으로 마케팅 직무 희망자에게 추천하는 지에이씨가 있어. 기존 지에이아이큐로 알려져 있던 구글 애널리틱스 자격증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종료되고 현재 지에이씨가 시행 중인 거 참고해줘. 지에이씨는 구글에서 제공하는 무료 웹사이트 트래픽을 이용자의 특성, 유입 경로, 구매 전환율 등으로 분석해 마케팅 인사이트를 도출하는 목적이야. 특히 지에이씨는 열심히 공부하면 삼 일 혹은 몇 시간 안에도 취득 가능하다고 해. 짠! 이렇게 이, 삼 개월 안에 따기 좋은 자격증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때? 이번 방학에 뭘 해야 될지 감이 좀 잡혀? 곰곰이 생각해보고 이번 방학에 뭘 하면 좋을지 댓글로 알려줘. 그러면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